임영웅 씨는 여성분들한테 인기가 많은 사주인가요?
인기 되게 많아요. 응.
음,
근데 약간 바람기도 있어, 임영웅한테는. 연애에 있어서 되게 고자라 그러지, 연애 고자라고.
네. 선생님 안녕하세요.
안녕.
네. 선생님 상호랑 선생님 지금 누구신지 설명 한번 해주세요.
응. 나는 동자고 육동자라 그래.
네.
응, 2살이야.
두 살이세요?
어.
어, 원래 상호는 금평당.
응, 금평당. 우리 엄마야 이름.
네. 네.
응.
육동자님 인기가 좀 많이 계시잖아요.
나?
네.
좀 있지, 내가.
네. 좀 주특기.
응. 내 주특기?
좀 내가 이거는 좀 내가 대단하다. 육동자,
나는 이런 데서 못 보여줘, 내 주특기는. 나 춤추는 거 좋아하거든.
아, 그래요?
응.
어떤 춤을?
내가 동영상 본 사람도 많을 거야.
네.
춤추고, 정거 앞에서 춤추고 노는 거. 난 노는 거 중에 시끄러운데.
음, 그런데 이제 일반인들 입장에서는 뭐 예를 들면 영업을 잘 되게 해준다라든지 아니면 뭐 매매가 잘 되게 해준다라든지 뭐 그런 게 있을 거 아니에요?
응. 응. 응.
어떤 역할을 주로 하시는지.
나는, 동자는 여자를 잘 만나게 해줘, 남자를 잘 만나게 해줘.
아, 그래요?
응, 외도인 사람들.
그럼 여자점이랑 이런 애정점이 좀 많이 뛰어난,
응. 애정점 보러 온 사람이 제일 많아. 응.
그러면 지금 애정점 제가 하나 여쭤봐도 될까요?
응, 물어봐.
선생님, 미스터 트롯이 되게 유행이잖아요.
응.
그 중에서 우승한 임영웅 씨 아시죠?
응. 응, 아이디.
임영웅 씨 지금 여자친구 있을까요?
지금 다가오고는 있어.
네,
만나는 관계는 아닌데 다가오고는 있다고 보여.
네.
동자가 볼 때는.
아, 그래요?
응.
얼마나 남았을까요?
한 세 달? 세 달 정도 남아 보여, 내가 볼 땐.
직업은 혹시 알 수 있을까요? 그분의 직업?
직업? 일반인이야.
연예인이 아니에요?
응, 연예인은 아니고 일반인처럼 보여, 내가 봤을 때는.
어, 임영웅 씨는 여성분들한테 인기가 많은 사주인가요?
응. 인기 되게 많아요. 응. 근데 약간 바람기도 있어, 임영웅한테는.
음,
응, 바람기가 좀 있어 보여.
어, 그 팬분들이 보시면은 위험할 수 있는 발언인데,
왜 나 나오는데도 말하는데.
아, 그래요?
<laughs> 응, 솔직하게 말해줘야 돼.
네, 아, 그러면은 임영웅 씨 다음에 또 그분이 있잖아요.
응. 응.
우리 그 영탁 씨.
응, 영탁.
이분은 연애운이 어떨까요?
이분은 여자를 되게 잘 대할 줄 아는 사람이라고 해.
음, 네.
따뜻하게. 응, 내가 봤을 때는 여자가 있어 보이거든.
지금 있어요?
만나는 여자가. 응.
네.
만나는 여자가 있어 보여.
결혼은 그럼 언제쯤?
결혼은 지금 이명탁 나이가, 영탁?
영탁이요.
영탁 나이가 어떻게 되지?
잠시만요. 선생님은 이제 사주 보실 때 생년월일 안 놓고 보세요?
응. 응, 생년월일 안 넣고 그냥 나이하고 이름만 넣고 봐.
알겠습니다. 영탁 씨 제가 말씀드릴게요.
응.
본명이 박영탁이고요.
응.
83년생이세요. 38입니다.
38.
네.
내가 볼 땐 얼마 안 남았어, 결혼할 날이. 응.
오.
40살이 피크라고 해.
아, 그래요?
응.
그럼 결혼하는 거예요?
응, 결혼할 수 있다. 응.
그러면 제가 이거 기세 딱 몰아서 top3 한번 여쭤볼게요.
응, 물어봐.
우리 이찬원, 찬또배기.
응. 응.
이 친구는 96년생입니다.
응. 응.
96년생이면은, 네, 연애운이,
25? 응. 이 사람은 내가 좀 <laughs> 말을 할게, 그냥.
네,
어. 연애에 있어서 되게 고자라 그러지.
네.
연애 고자라고. 응.
저 잘못 들었어요.
연애 고자, 연애를 잘 못한다라고.
네,
근데 이분은 여자가 끌어오는 성격은 아닌데 자기가 다가가야 돼, 여자한테.
네.
약간 소극적인 성격이 있어, 여자 앞에서는. 응.
여자 앞에서는,
응, 카메라에 나오는 거랑 진짜 모습이랑 달라, 이찬원 모습. 되게 소극적이야.
네. 오늘 그 금평당 선생님 전안에 육동자님 모셔서 오늘 미스터트롯 top3에 해당하시는 분들의 연애운과 결혼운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는 시간 가졌는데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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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응, 응.
다음 시간에 육동자님은 어떤 컨텐츠 하고 싶어요?
나?
네.
난 시키는 것만 다 해.
시키는 거 다 해요?
어,
알겠습니다. 저희 다음 시간에는 시청자들이 또 원하는 컨텐츠로 여러분들과 함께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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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 안녕.
안녕 이렇게 해주세요. 구독, 좋아요도 한번 말씀해 주셔야죠.
뭐라고?
구독, 좋아요.
구독, 좋아요 눌러주래.
네, 알겠습니다.
응, 안녕.